어떤 차들을 많이 팔아요?
스포티지, 투싼, 소렌토, 산타페 DM, i30, 40, K5.
칠레에서는 무슨 차가 제일 인기 많아요?
스포티지가 제일 인기 많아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땡큐 형.
네네.
오늘은 게스트가 처음부터 있는데요?
아, 네. 여기는 이제 파키스탄의 라자크 후세인이라는 형님이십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오, 한국말 예술인데요?
<laughs> 예, 오래 되다 보니까 <laughs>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아, 몇 년 되셨어요?
한국에 95년도에 왔어요.
우와, 31년 된 거예요?
네, 거의 이렇게 됐어요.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나이가 53.
거의 청춘을 한국에서 외국 바이어 생활을 다 하신 거예요?
와.
여기 한국에 와서 인도 카레 집도 두 군데 만들고,
아, 카레 사업도 했었어요?
오.
예, 카레 사업. 근데 코로나 때 조금 힘든 시절이 있어가지고, 예, 그때부터 이제 다 없어지고 다시 이제 자동차 쪽으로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외국 바이어 생활하신 일은, 아, 우리 땡큐 형과 거래도 꽤 하셨어요?
7, 8년 정도 됐어요. 예, 많이 있어요.
네, 많이 했어요.
예.
아, 우리 땡큐 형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주 좋은 분하고 열심히 하시니까 일단은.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땡큐 형 처음에 어떻게 뵙게 된 거예요?
저도 우연치 않게 자동차를 제 야드에 세워놨는데 이분이 오셔가지고 이거 차 판매하냐, 판매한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분이 이제 필요한 차들 이제 가져다 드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무슨 나라에 제일 많이 판매를 하세요?
저희가 이제 칠레로 제일 많이 보내고요. 그리고 두바이도 많이 보내고, 도미니카 보내고, 뭐 여러 나라 사업하고 있습니다.
두바이 가.
보내고.
그 나라에는 그러면 어떤 차들을 많이 팔아요?
스포티지, 투싼, 소렌토, 산타페 DM, i30, 40, K5 여러 차량들이 나가요.
수출 과정은 어떻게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 사가지고 <laughs> 한 컨테이너에 뭐 예를 들면 4대 들어가요.
네.
그럼 4대 되면 컨테이너 예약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싣고 보낸 거죠.
근데 이게 되게 쉽게 말을 하는데
예.
네.
쉽지 않아요.
저희는 차만 사면 돼요. 나머지는 레카에 싣고 쇼링장까지 가고, 쇼링장에서 다 쇼링 해주고, 서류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어요.
네.
서류 만들고 그럼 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고.
칠레에서는 무슨 차가 제일 인기 많아요?
스포티지가 제일 인기 많아요.
와, 그래요?
스포티지.
스포티지,
그 나라마다 다 달라요?
다 달라요. 네.
두바이 one은?
두바이 쪽으로는 지금 휘발유 차량 있잖아요.
휘발유,
아, 휘발유?
예.
아, 욕한 줄 알았어요, 지금.
예. <laughs> 휘발유.
<laughs> 휘발유.
예, 휘발유. 칠레식으로 디젤 나가요. 사람도 똑같잖아요. 내가 오는 게 내가 오는 색깔 틀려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오는 게 색깔 틀려요. 제일 인기 많은 게는 예를 들면 두바이 쪽으로 실버하고 화이트 좋아하는데, 칠레 쪽으로는 빨강 제일 와인 색깔 제일 좋아하고, 빨강 제일 좋아하고, 그 브라운 색깔이 블루 컬러지 뭐 이런 게 색깔 많이 좋아해요.
와인.
그리고 산타페나 소렌토 같은 경우는 7인승 차량이 있어야 이게 좋아해요.
7인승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람 많이 타니까.
애기들이 많아서.
애기들 많은지 아닌지 사람들이 많이 타는 목적이에요, 그거 나라.
그럼 칠레 판매할 때 가장 키로수 높은 거 몇 킬로까지 팔아봤어요?
높은 게는 여기서는 뭐 30만? 근데 30만 차량들이는 잘 검사해야 돼요. 엔진 미션이 좋아야 돼요. 어떤 분들이 관리 잘하는데 어떤 분들이 뭐 15만 있어도 미션이 안 좋아요. 엔진이 안 좋아요. 사람이 따라 다 달라요, 운전하는 게.
네.
이거 잘 확인해 가지고 보내야 돼요. 이제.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께서 땡큐 형한테 차를 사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패턴이? 그러면 지금 땡큐 형한테 아, 나 이 차 필요해 하는 거 있어요?
예, 있어요. 스포티지 R, 투싼 iX, 산타페 DM, 소렌토 R, i30, i40, K5, 3세대 그런 차량들이 좀 많이 필요해요.
스포티지 R. 네.
그럼 이 차종을 갖고 계신 분들은 땡큐 형한테 이제 연락을 해서
예, 맞아요.
네.
땡큐 형이랑 이제
예,
맞아요.
거래를 하시면 되는 시스템인가요?
네.
예, 시스템이 맞아요.
지금 말씀드린 차량이 가지고 계신 구독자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남미나 도미니카나 두바이 쪽으로 이제 수출이 나갈 겁니다.
이거로.
특히 이 차종을 갖고 계신 분들은
꼭 연락 주세요.
우리 사장님은 자녀분이 많으세요?
이제 <laughs> 좋아요.
<laughs>
기분 좋아요.
몇 명의 천사?
5명.
5명.
첫째가 지금 5학년이에요.
막내가 몇 살?
막내가 2살.
그러면은 아직 와우,
제일 어려요. 예.
스트롱, 스트롱.
와, 스트롱.
파키스탄은 일부 다처제 이런 거 아니죠?
어떻게?
무슬림이에요?
예, 무슬림이에요.
아, 무슬림.
예.
그럼 일부 다처제예요?
네, 일부 다처제.
합법적으로 내가 뭐 한 명의 와이프, 두 명의 와이프, 세 명의 와이프 상관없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한 사람이 결혼한 사람. 옛날에 2명 있는데, 뭐, 먹고 살기 얼마나 힘들었는데, 뭐, 애기 뭐 한 명, 2명 키우기도 너무 힘들어요, 지금. 그리고 나는 한국에는 외롭게 살았어요. 뭐, 이모, 뭐, 삼촌, 뭐, 누가 없어요, 여기.
거예요?
내가 5명 난 이유가 가족이 많아야 돼.
맞아야 돼.
그럼 나중에 이제 무슨 일이 있어 누가 받쳐줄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아, 그러면은 혹시 더 나을 계획은 있어요?
그래서, 없어요.
없어요. 왜요? 이유가 뭐예요? 돈이 많이 들어요?
당연하죠.
<laughs>
사장님, 지금 7, 8년 이 일 하시면서 한 달에 제일 많이 차 사서 보냈을 때가 몇 대?
예. 예. 거의 70대, 80대 뭐 이렇게 보낼 때도 있어요.
와, 7, 80대.
70, 80대?
땡큐브로 형 채널이잖아요. 아, 나 이 차 꼭 사고 싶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홍보 한번 하세요.
예. 스포티지 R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포티지 전체, 예를 들면 11년부터
상관없어요?
네.
20년까지 다.
스포티지 계신 분들 연락 많이 주세요.
우리 땡큐 형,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혜택 아닌 혜택 있나요?
네. 아, 최고 금액으로 모시겠습니다.
믿고 가겠습니다.
믿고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